한국농기계공업협동조합 이사장 김신길입니다. 먼저 산불 진화 작업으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께 깊은 조의를 표합니다. 또한 조속히 산불이 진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대한민국 농업의 중심지 이곳 상주에서 기계, 농기, 농업기계 박람회를 개최하게 되어 무척 뜻깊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중에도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경상북도 양금희 경제부시장님, 농촌진흥청 서호연 사장님, 한국후계농업경영인중앙회 최흥식 회장님, 쌀전업중앙회 조희성 회장님, 국회 농해수위원회 최용훈 수석 전문위원님, 농진원 안호근 원장님, 농기평의 노수헌 원장님, 유엔 식량농업기구 한국협회 이준원 회장님, 농림축산식품부 문태석 농기계과장님, 농정원 안재록 부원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내외 기분 여러분들과 참가업체, 농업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번 박람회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강영석 상주시장님과 안경숙 상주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도의원, 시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올해로 아홉 번째로 맞이한 상주 농업기계 박람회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박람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실수요자들이 많이 찾는 박람회로 명성을 얻어 매해 참가업체들의 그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이백삼십일 개 업체가 참가하여 수도자, 밭농업, 축산기계 등 사백여 개 기종을 선보입니다. 또한 자율자급 농기계, 농업용 로봇, 드론, 스마트팜, 시설 기자재 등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첨단 농기계 자재를 중점 전시해 농업의 현재와 미래를 한눈에 조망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는 농촌 고령화로 농기계 없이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다만 벼농사는 완전한 기계화 수준을 달성했지만 밭농업 기계화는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인력 의존도가 높은 밭농업 기계화를 촉진하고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쉽고 편리한 농기계 개발에 주력해야 합니다. 농촌진흥청도 인공지능, 로봇, 드론, 자율주행 등 첨단 기술을 적용한 농업기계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연구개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농촌진흥청에서 운영 중인 밭농업기계화 연구협의체와 첨단 농기구 연구협의체를 통합한 새로운 민간협의체를 구성해 농기계 연구개발과 현장 실증을 동시에 수행함으로써 농기계 보급 기간을 단축해 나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터치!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한.
따른 인력량 최소화 등의 지속 가능한.
자율주행이 할 때 모델은 삼 단계. 삼 단계를 하면 제가 제 농지에 가서 저희 대동 승차감, 그 다음에 시야성 모든 걸 고려했는데요. 의자 같은
하시면 편안하게 느낄 수 있게 이 자체가 이렇게
됩니다. 후진을 눌러주시면은 후, 아니, 누르시면 됩니다. 예, 후진. 자, 뒤로 갑니다. 놓고 전진. 예. 자, 요렇게.